12세기 고려 금속공예의 정수, 은제도금 주자와 승반이 21세기 대한민국 명장의 손끝에서 다시 태어납니다.
감동스러워서 이거 막 <laughs> 몸둘 바를 모르고 막 이렇게 보고 이래 했는데 참 그 시대에 어느 장인이 <laughs> 만들었는고 대단한 작업이다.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현존 유일의 고려 은제 주전자를 재현하는 그는 58년 동안 금속 주조를 지킨 무쇠 같은 장인입니다. 김해시 진례면의 한 주물공방, 변종복 명장이 금속 주조 기술로 전통과 현대를 접목한 작품들이 시선을 끕니다.
실가락을 거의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정밀주조입니다. 밀랍을 녹여서 실을 담궈 가지고 은빛이 나는 거는 니켈이 많이 배합이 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영원히 가는 이런 색상도 변하지 않고.
처음 금속을 만난 때가 16살.
우리 상호를
금속 주물에 필요한 전 공정, 모든 총괄 기술을 섭렵한 그는 전통 사형 주조와 밀랍 주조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 금속 주물공예 명장 1호입니다. 조선 상평통보 문양을 살린 금속 항아리 주조를 위한 밀랍 작업이 한창인데요. 고려 때부터 이어진 밀랍 주조는 완성품까지 15단계 이상을 거쳐야 하는 정밀하고 고된 작업입니다.
고려 시대에 보면은 밀랍주조에서 상당히 많은 유물들이 지금 남아 있어요. 주조를 한평생 50년 이상 해온 사람으로서 꼭 한번 실현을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밀랍 주조 방식으로 국보 제136호 용두 보당을 비롯해 제작한 데 이어 보스턴 미술관이 보유한 고려의 은제 주전자를 제대로 재현하기 위해 6년째 연구 중인데요. 쉼없이 걸어온 길이 한눈에 보이는 곳. 그동안 국보와 보물 8점을 재현한 그가 3년을 쏟아부은 반가 사유상은 금속주물공예 명장 1호의 사명감으로 완성한 결실입니다. 금속공예가에서 예술가로 창작 작업도 열심인데요. 승천하는 용의 기운을 섬세한 조각으로 살려낸 향로엔 새천년의 소망을 담았습니다.
어떤 사물을 아주 관찰하고 직시하면서 살다 보면은 큰 무언가를 이루면서 자기 평생을 뜻깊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선대께서 열심히 살아왔었기에 제가 이 금으로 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다 하는 걸 의미를 담았습니다.
밀랍 주조 방식으로 원본을 1대1로 재현한 기마 인물상은 조각에만 1년이 넘게 걸렸는데요.
날씨가 추운한 후에
밀랍 원형으로 거푸집을 만들고 쇳물을 부어 갈고 닦기까지 남은 공정이 훨씬 많습니다.
떨어지 좋게 붙은. 분량이 굉장히 많이 나는 편인데 그걸 아직까지 확실한 그걸 이제 데이터가 지금 내고 있는 과정이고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예.
반복되는 불량에도 도전을 이어온 건 찬란한 기술을 후세에 물려주기 위해서인데요.
그래, 그 정도
다행히 조각을 전공한 장남이 기술을 잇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래 하자.
그러니까 무딘 쇠를 이렇게 더 다루다 보니까 그래도 그런 어떤 그런 고집 때문에 이 길을 계속 이제 오는 것도 같고, 몸도 안 좋으신데 작업하는 게 너무 짠하게 또 느껴져가지고 제가 일단은 이제 좀 작업 좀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속 주물과 맞바꾼 58년, 그의 바람은 한결같습니다.
우리 세대가 가고 난 뒤에 어떻게 그 참 이어갈지 그게 참 걱정스럽고, 뭐 우리 애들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대를 이어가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두 손가락을 잃어가며 지킨 우리 공예에 대한 자부심이 국보처럼 귀하게 다가옵니다.